저희 신사중고차에서는 직접 매입하고 직접 관리한 직영 차량만 판매하며 전 차종 수수료 면제, 무료 시운전, 전국 비대면 탁송 거래까지 가능합니다. 모든 고객님을 신사답게 대하겠습니다.
중고차는 신사중고차.
솔직하고 정확하게 보여드리고 신사답게 판매하겠습니다. 신사중고차 김다빈 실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사막의 롤스로이스라고 불리는 S클래스급의 승차감을 갖고 있는데 하차감까지도 어마무시한 차량 랜드로버사의 레인지로버 보그 차량입니다. 영국 랜드로버사의 기함급 모델로서 4400cc의 디젤 엔진으로 8기통의 강력한 힘과 8기통의 안정감까지 느껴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랜드로버 썸네일 내용 그대로 이 차량 구매해도 되는지 망설였던 분들 많이 계시죠? 제가 이 차량 왜 구매해도 되는지 빠르게 간단하게 포인트만 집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고질병입니다. 바로 누유 문제죠. 누유 문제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참고 사진 하나 띄워드리겠습니다. 랜드로버뿐만 아닌 모든 자동차들의 공통적인 부분 바로 누유 문제 보실 수 있는데요. 누유 잡는 법 어렵지 않습니다. 소모품 관리가 얼마나 열심히 꾸준히 관리되었냐가 중요한데요. 이 차량 조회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총 두 번의 차주가 바뀌었는데요. 바로 직전 차주 2017년도 5월 달에 구매하셔서 저희한테 매각하시기 전까지 약 8년 가까이 이 차량을 운영하시면서 굉장히 꾸준하게 소모품 관리까지 해주셨습니다. 확인 가능하시겠지만 오일 관련한 소모품까지 꾸준히 관리해 주시면서 누유로부터 걱정 없도록 관리해 주셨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차량을 애정 있게 관리하면 누유 문제 걱정 없이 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 바로 고압 펌프 관련 고장이죠. 자, 고압 펌프 해당 정비 내역서 확인하시게 되면 연료 펌프와 저압 펌프 관련해서 수리 이력 또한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차량은 고압 펌프 관련해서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죠. 바로 세 번째 에어쇼바겠죠. 자, 랜드로버 에어쇼바는 독특하게도 일반적인 타 브랜드 에어쇼바보다 튼튼하기로 유명한데요. 제가 두말하지 않고 에어쇼바 작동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네 번째 바로 랜드로버 기함급 엔진에서 만나볼 수 있는 오버런이죠. 자, 오버런 관리 또한 제가 말씀드렸던 첫 번째와 연계되는데요. 자, 차량을 애정 있게 관리하시는 분들 어떻게 관리하시느냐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랜드로버는 스포츠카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풀악셀과 풀브레이크는 굉장히 차량에 안 좋습니다. 자, 이거는 랜드로버뿐만 아니라 모든 차량에 공통되는 부분이고요. 풀악셀과 풀브레이크를 피하고 차량을 묵직하게 중후하게 멋있게 타시면서 소모품 관리만 잘해주시면은 오일 누유부터 오버런 걱정까지 피할 수 있는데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차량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요. 모든 차량에 공통되는 부분이니까 랜드로버라고 해서 특유의 고질병은 없다라고 안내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도 저희가 하부 보여드릴 거니까 하부 영상 꼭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실내 영상 간단하게 확인하시고 오겠습니다.
전체 PPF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생활 기스로부터 방지는 물론 생활 부식까지 방지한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내관 영상도 빠르게 훑어보고 오시겠습니다. 이 차량 2열에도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후석 모니터와 후석 리모컨까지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호화 옵션까지 누려볼 수 있습니다. 스펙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자, 스펙 빠르게 확인해 보시도록 해보겠습니다. 성능지 두 장 동시에 띄워드릴 건데요. 왼편에 나와 있는 성능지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차량 명칭과 번호판 확인해 주시고요. 하단에 나와 있는 차량의 주행거리와 연식 바로 2012년식에 19만 3천 킬로, 마찬가지로 하단에 보여지는 튜닝 특별 이력 용도 변경 또한 없이 깨끗한 모습입니다. 사고 이력 없습니다. 그 옆에 보여지는 단순 수리만 두 건 있는데요. 조수석만 앞뒤 도어 두 건 교환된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엔진 미션 세부 상태 쪽에도 누유누수 없이 원동기와 조향장치 쪽에도 불량 없이 깨끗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신있게 소개시켜드릴 금액은 오직 유튜브에서만 수수료 없이 1,550만 원에 판매 도와드릴 예정이니까 차량 관심 있으시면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이 차량 하부 확인해 보시러 가보겠습니다. 자, 먼저 전반적으로 하체 컨디션 어디 하나 손상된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들이고요. 언더커버 손상 없이 주요 부품들 손상 없이 깨끗한 모습입니다. 확실히 전차주분께서 운전을 과격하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앞쪽 부품들 또한 등속 조인트 터진 거 전혀 없이 부싱류들과 링크, lower arm 손상 없이 깨끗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습니다. 확실히 안쪽 쇼바 마운트도 깨끗한 컨디션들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앞쪽 또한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입니다. 등속 조인트 오일 새는 거 전혀 없는 모습입니다. 안쪽 에어서스에서도 오일 새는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들이고요. 조수석 뒤쪽 또한 에어서스가 터져서 오일 흐르는 거 전혀 없는 모습이고요.
전반적인 lower arm 상태와 부싱류들, 쇼바 마운트 컨디션까지 굉장히 깨끗한 모습들 보여지고 있습니다. 운전석 뒤쪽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에어쇼바 컨디션 굉장히 뽀송뽀송하고요. 하체 주요 부품들과 금속 조인트까지 터진 거 없이 깨끗한 컨디션들 보여줍니다. 자, 이어서 차량의 심장, 엔진 미션 하부 쪽을 보고 계십니다. 전반적으로 틈새에도 오일이 흐른 자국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이고요. 안쪽에 보여지는 엔진 하부 쪽은 거의 알루미늄 원색을 띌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모습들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미션 쪽에도 틈새에 오일 고여 있는 거 없이 깨끗한 컨디션들 보여중입니다. 타이어입니다. 한국 타이어에 벤츄라 타이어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트레드 손상 없이 편마모 없이 약 6에서 70% 남아있는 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또한 마찬가지로 한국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편마모 없이 트레드 약 6에서 70% 남아있는 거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19만 킬로의 랜드로버를 사도 되는 이유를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요. 차량 제가 모든 걸 다 보여드렸겠지만 고질병으로부터 피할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선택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그리고 영상상에 나오고 있지만 랜드로버 보그 3세대 모델에서 찾기 쉽지 않은 브라운 컬러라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컬러를 갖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랜드로버 보그 약 90%나 감가된 1,150만 원에 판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실내외관과 하부 컨디션까지 꼼꼼히 확인하셨을 텐데요. 영상상으로 보셨을 때도 하자 없이 깨끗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질병인 에어 서스펜션과 수리 이력까지 확실한 차를 꼭 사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정직하고 솔직하게 차량을 리뷰하는 신사중고차의 김다빈 실장이 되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알림 받기와 구독하기만 눌러주셔도 컨디션 좋은 매물들 누구보다 먼저 접할 수 있으니까 구독하기와 알림 받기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솔직하고 정직하게 판매하는 신사중고차 김다빈 실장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